안녕하세요. IRON FACE입니다. 다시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됩니다. 드디어 파이 네트워크가 다섯 번째 파이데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매우 오랜 기간 동안 열정과 인내심을 갖고 파이 채굴에서 현재 생존하고 계시는 많은 pioneer 여러분들께 먼저 축하를 드립니다. 지난 2월 그리고 3월 현재에도 코어팀은 V2 로드맵 발표 내용처럼 open mainnet 일정을 앞당기기 위해서 현재 지속적인 파이 플랫폼의 업데이트를 집중하고 있습니다. 유틸리티 앱 개발에 집중하여서 commerce hackathon이 진행 중이며 이를 통해서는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유틸리티 토큰 기능에 집중함으로써 암호화폐의 대중화라는 목표에 더욱더 한 발씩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틸리티 앱들이 파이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파이가 KYC 신원 인증 시스템을 갖춘 진정성이 있는 블록체인인 이유입니다. 따라서 이제 코어팀이 발표한 대로 1,500만 명 이상의 KYC 인증과 함께 1,000만 명 migration이라는 내부 목표는 이제 가장 구체적인 open mainnet을 위한 코어팀의 최우선순위가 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번 파이데이 이후에는 구체적으로 코어팀이 어떻게 파이를 돈의 가치로 많은 사람들에게 인식시키고자 하는지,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내부적으로는 어떤 플랫폼 전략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제시될 것이라는 판단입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파이데이를 앞두고 코어팀이 갖고 있는 전략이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채굴한 파이가 어떻게 웹3에서 구체적으로 돈으로 바뀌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파이데이는 공식적으로 채굴 앱이 시작된 이후에 다섯 번째 파이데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2020년 이후에 네 번째로 파이데이를 맞이하게 되는데 이번 파이데이가 꼭 open mainnet 이전에 마지막 파이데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코어팀은 파이 커뮤니티와 개발되고 있는 유틸리티 앱들을 KYC 시스템과 통합하고자 합니다. 기존 진행했던 대로 KYC가 단순히 채굴자 개인들의 신원 인증을 벗어나서 새로운 소통의 창구 혹은 교육의 창구로 작동하도록 파이데이 이후에는 새로운 채팅 앱 시스템이 도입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2021년 파이데이 이후에 당시 3월 30일 파이 지갑이 런칭이 된 바 있고 현재 거의 5,500만 명 가까운 채굴자 그룹으로 확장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제 800만 명 이상의 pioneer가 KYC를 진행하였고 이제 거의 500만 명이 가깝게 migration을 완료하였습니다. 양적으로 매우 엄청난 성장이 진행 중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코어팀은 이제 앞서서 살펴보았던 양적인 성장에 맞추어서 이번 2024년 파이데이 이후에는 상당히 질적인 성장에 집중하고 open mainnet을 준비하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구체적으로 기존 파이 웹3 브라우저는 Pinet.com으로 통합이 되어서 파이를 채굴하지 않는 외부 암호화폐 사용자 혹은 미래 웹3 유저들을 연결하는 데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비채굴자들은 파이 브라우저 내에 있는 Fireside 포럼 링크로 연결되어서 파이 웹3에 관심을 갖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파이 앱을 다운받고 새롭게 파이 계정 생성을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드디어 Pinet.com은 외부 인터넷 세계로 침투하게 됩니다. 또한 파이데이 이후에는 코어팀은 현재 KYC 통과자들을 더욱더 빠른 속도로 증가시킬 이벤트를 KYC 관련 채팅 앱을 통해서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파이 채굴 앱의 플랫폼 기능이 더욱더 크게 확장 가능함은 물론 더 다양한 유틸리티 앱을 추가하고 또한 상시 해커톤 앱도 파이 브라우저 안에 추가가 될 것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미 기존 파이 브라우저에 존재하는 앱들은 Pinet.com으로 통합이 되었고 기존 파이 채굴자들만의 영역이 아닌 바로 외부 링크를 통해서 보다 더 빠르게 파이 생태계로 진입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러한 파이 플랫폼의 인프라 확장은 기존의 전략인 API 연결을 통한 외부 유틸리티 앱 기반의 전략에서 보다 근본적인 플랫폼 수준의 유틸리티 앱 개발 전략으로 집중하게 됩니다. 여기서 플랫폼 수준의 유틸리티란 파이가 갖고 있는 매우 독보적인 역량인 대량 커뮤니티의 집단 자원, 즉 그들이 파이 브라우저를 통해서 앱을 사용하고 혹은 거래를 진행하는 등의 모든 블록체인 에너지를 극대화하는 그리고 그것을 집중하는 유틸리티를 의미합니다. 지금 모든 pioneer들이 적어도 매일 한 차례 정도는 방문하고 계실 Fireside 포럼이 바로 그 좋은 예입니다. 파이가 이렇게 플랫폼 수준의 유틸리티 전략을 open mainnet 이전에 집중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KYC 신원 인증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는 투명한 소유권에 집중하고 있고 이러한 바로 진정성이 요구되는 플랫폼 수준의 다양한 외부 비즈니스를 파이의 유틸리티 앱을 통해서 연결이 가능한 양적 성장이 바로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파이데이 이후에는 이렇게 플랫폼 수준의 유틸리티 전략이 다시 성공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기존의 폐쇄적인 채굴자 중심의 폐쇄 mainnet의 한계를 벗어나서 더 쉽게 외부 자원, 즉 외부의 돈이 파이 플랫폼에 진입하는 직접적인 효과를 발휘하게 되면서 파이 수요는 더욱더 극대화되고 장기적인 파이 가치 상승을 가져오게 됩니다. 코어팀의 목표대로 KYC와 migration 목표에 도달하게 되면 코어팀은 바로 이 플랫폼 수준의 유틸리티 점검을 마지막으로 open mainnet의 진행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파이코어 팀이 앞에서 발표한 대로 가장 먼저 플랫폼 수준의 유틸리티인 파이 광고 네트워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제 파이 채굴자들은 누구나 KYC 여부에 상관없이 매 1시간마다 광고를 시청하고 바로 파이 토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미 이 토큰 가격은 파이코어 팀이 광고 회사로부터 받은 광고비 안에 녹아들어 있고 이미 여러분이 소유하고 계신 파이는 돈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이 광고를 시청하고 파이 토큰을 하나 받을 수 있고 이 토큰이 100개가 모이면 바로 파이 한 개의 가치를 형성하기 때문에 현재 여러분의 위치에서 각자 생각하시는 파이의 가치가 오늘 현재 얼마인지를 계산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이 채굴하는 파이는 돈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 파이 광고 네트워크의 플랫폼의 출발은 단순히 pioneer들에게 파이가 돈이라는 것을 인식시키는 중요한 버튼이 됨과 동시에 외부 파이 비채굴자들도 파이를 채굴해야 될 바로 구체적인 이유를 제공하게 됩니다. 이러한 점을 설명하시면 보다 의심 없이 여러분들의 채굴 referral 팀을 추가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언젠가 open mainnet이 결정이 되면 코어팀은 매우 구체적으로 pioneer들이 시청한 광고의 가격, 즉 여러분이 소유한 토큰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 오픈하게 됩니다. 다만 폐쇄 mainnet 기간 동안 광고를 통해서 수집된 토큰이 파이와 교환이 안 되지만 open mainnet 이후에는 조금의 변화 역시 기대해 볼 수도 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코어팀은 open mainnet 이후에는 광고주들이 광고 배치 비용을 반드시 파이 구매를 통해서 진행해야 한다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즉 기존 US달러 지급이 아니라 본인들이 구체적으로 파이를 해당 US달러 가격 기준으로 구매하게 되면 이미 엄청난 수량의 파이 수요가 창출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파이의 open mainnet 때 발행 수량 혹은 유통 물량 숫자를 걱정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렇게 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수량의 파이 구매 수량은 파이 플랫폼에 US달러 혹은 fiat money가 들어오는 것을 의미하며 이것은 비유는 조금 다르지만 마치 DeFi 시스템 안에 돈이 묶이는 TVL 개념과도 같이 플랫폼에 매우 선순환적인 요소로 작동하게 됩니다. 이것은 파이 웹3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매우 중요한 암호화폐의 이벤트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미 파이는 코어팀을 통해서 open mainnet 조건을 구체적으로 발표하였습니다. 또한 그 목표를 향해서 코어팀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Pioneer 여러분들이 실망하실 요소는 이제 전혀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 오늘도 계속 채굴에 집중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파이데이 되시고 그리고 open mainnet 이전 마지막 파이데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